안녕하세요. slow주식입니다. 9월 11일 테마 동향 및 특징주 마감 시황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제 공지사항이 좀 있는데요. 제가 건강상 문제로 당분간 아침 뉴스 유튜브 영상은 블로그로만 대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병원을 정기적으로 다니는데 수면이 좀 많이 부족해요. 하루에 한 3, 4시간을 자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수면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목도 많이 가고 또 가장 큰 게 와이프한테 혼납니다. 건강에 신경 써라. <laughs> 이런 말을 욕을 많이 먹기 때문에 그 점 받아들이고 말 잘 들어야 됩니다. 예. 뭐 결혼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말 잘 들어야 나이 먹을수록 더 편해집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일단은 아침 뉴스 같은 거나 테마 특징주는 블로그에 계속 올려드리고요. 좀 몸이 괜찮을 때까지는 매매일지, 마감 시황, 테마 동향, 특징주, 그리고 관심 종목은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기초 강의 영상, 혹시 보조지표 관련해서 뭐 일목균형표나 볼린저 밴드 이런 거 기본적인 거 혹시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요, 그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 기초 강의 영상 제작해서 작게나마 제가 아는 한 도움 드리려고 하니까요. 혹시 궁금하신 분 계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 그 이웃 블로그 분들 중에 TK월드님이 계시는데 그분도 그 경제 관련 내용을 좀 많이 다루세요. 좀 재밌습니다. 읽어보시면은 세금 관련이나 아니면 경제 용어 이런 것도 많이 좀 이렇게 자주 올려주세요. 읽어보시면은 도움이 될 만합니다. TK월드님 거기 블로그 가셔가지고 좀 좋은 정보 공유 많이 하시고요. 또 주리님이라는 블로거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분은 뭐 재밌는 내용이 많아요. 캔 관련 뭐 번데기나 아니면 그 꽁치 삭힌 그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거 관련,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치즈 종류 관련해서 좀 재밌는 볼거리, 역사적인 게 음식 관련 역사적인 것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두 분 좀 내용이 재밌으니까요. 가서 좀 좋은 정보도 얻으시고 음식에 관련, 역사에 관련 그런 좋은 정보도 같이 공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한번 가셔서 보시고 재밌으면은 또 널리 펼쳐주세요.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재밌는 내용이니까요. 예, 제가 좀 말이 좀 많아졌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마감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 종합을 보시면요. 오늘 코스피 종합 플러스 0.36%로 마감하였고요. 코스닥 종합은 마이너스 0.18%로 하락하였습니다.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거래소 같은 경우는 외국인 기관 금투 이쪽 부분이 많이 매수를 해주셨는데 자금이 별로 안 돌았어요. 보면요. 자금이 점점 안 돈다는 거는 시장이 좀 약간 경색될 수도 있다는 건데 상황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이 순매수, 거의 순매수급이네요. 투신에서도 들어왔지만 개인이 순매수하는 과정입니다. 미니나스닥 같은 경우는 0.44% 지금 상승 중인데 문제는 항상 유가입니다. 유가가 아직 87달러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요. 이 점 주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유가가 갑자기 또 어느 부분에서 상승을 한다면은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하기 때문에 그 점 항상 생각하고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코스피 차트를 확인하시겠는데요. 코스피 차트가 계속적으로 이런 건 추적해 나가셔야 합니다. 저도 계속 추적 추적 하다 나가는 거라 이게 보시면 이 추세에서 이탈해서 맞고 떨어지고 다시 이렇게 도전하는데 매번 설명드리지만 지지자리는 여기입니다. 여기를 깨지 않으려고, 이 지점을 깨지 않으려고 여기서 한번 반등을 줬는데 여기서 다시 이렇게 밀리면은 이 박스권을 지지받는지 아니면 이 박스권을 뚫고 다시 저점 테스트를 하러 가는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번 달 또 FOMC 회의가 있으니까요. 그때까지는 조심해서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요새는 솔직히 뭐 종가 베팅 같은 것도 들어가기가 좀 무섭습니다. 이게 너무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오늘 제가 한 매매일지 Y랩 같은 경우도 밑으로 제 손절 라인을 딱 건들고 다시 말아 올리는 저 모습, 도대체 진짜 Y죠? 예, 저한테 왜 그랬는지, 그냥 형님들 좀 데려가주면 안 되셨는지 마음이 아픕니다. 코스닥 지수 차트인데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또 가려고 목소리가 조금씩 변해가고 있네요. 또 잠시 물 한 잔만 먹고 계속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지수 차트를 함께 보시면요. 일단 추세는 이 추세인데 추세가 아직 꺾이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은 박스권이죠. 이런 작은 박스권. 다시 보여드리면은 지금 이런 작은 박스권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충분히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추세가 무너진다면은 이 하방각을 이렇게 잡을 거예요. 여기서 이게 무너지고 지지가 안 나온다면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이 점 주의하셔서 계속 추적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인포스탁 섹터 종목, 섹터 그룹별 구성 종목인데요. 일단 오늘 보시면은 상승률이 많이 나온 게 제대혈 관련주네요. 차바이오텍 관련주, NK 면역세포 치료제 완전관해 관찰 소식 등의 급등, 이런 소식으로 이게 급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뭐 공작기계 관련주, S&T 다이내믹 같은 경우는 이게 방위산업인데 뭐 지금 방위 관련해 가지고 뭐 수출한다 이런 쪽 때문에 올라간 것 같은데요. 그닥 이게 어디까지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전쟁 관련이 어느 정도 선까지 갈지는, 우크라이나 관련이나 뭐 지금 뭐죠? 한미일 뭐 이런 공유, 그 다음에 중국과 러시아, 뭐 북한 이런 쪽으로 지금 또 가고 있긴 하는데, 전쟁은 나면 안 됩니다. 예, 다 죽습니다. 우리나라는 작은 나라이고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도망갈 데도 없어요. 전쟁 나면 그냥 다 죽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원전 발전소가 있죠. 터지면 어차피 다 죽습니다. 예, 살 수가 없어요. 예, 그렇게 <laughs> 되니까요. 아우, 그냥 주식은 주식으로 봐야 되는데 전쟁은 정말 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하반기 신규 상장 관련주죠. 예, 율촌 이것도 자동차 부품 관련주 및 강관업체인데 계속 오르고 있네요. 그 다음에 이노시뮬레이션 VR 관련주죠. 이노시뮬레이션 같은 경우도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는 해드렸습니다. 이게 수급이 들어와서 차트를 꺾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고요. 크라우드웍스도 이것도 신규 상장주로 좀 계속 쭉 가주다가 하방으로 살짝 틀다가 다시 올렸더라고요. 보니까요. 센서뷰는 이거는 좀 재미가 안 좋다 말씀드렸고요. 신규 상장주가 좀 많이 갔습니다. 예, 신규 상장주가 와이랩, 와이랩 왜 그랬니? 정말 그러고 싶네요. 제 평단가가 12,010원인데 참 왜 그랬을까요, 형님들은? 예, 아무튼 오늘은 로봇 관련주에 관해서는 두산, SP 시스템도 두산 관련해서 로봇 관련주로 같이 올라간 듯해요. 일단 두산은 그래도 좀 27%에서 했으니까 제가 아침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아니, 매매일지에서 말씀드렸네요. 분할로 접근하시던지 아직 이슈는 살아있으니까요. 그 점 주의하셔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입니다. 상위인데 보시면은 일단 아까 보신 SP시스템즈 이런 상한가 간 종목들은 항상 차트를 확인하시고 계속 추적하셔야 됩니다. 드림CIS 임상성공 예측 여부 예측 의료 AI, 이게 의료 AI로 또 이제 테마가 변경된 듯해요. 드림CIS가. 두산은 두산 로보틱스 때문에 올라가고요. 율촌은 아까 강관업체, 노을 같은 경우는 뭐 AI 기술, 원천 기술, 뭐 이것도 바이오 관련주네요. 근데 경고가 붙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경고 붙은 거는 언제 밑으로 쏟아져도 쏟아질지 모르겠습니다. 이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차트가 좋더라고요.
일단 차바이오텍은 차트가 좋으니까 이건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저도 차바이오텍을 할까 알테오젠을 할까 뭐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 그리고 에코바이오 같은 경우도 있죠. 제가 예전에 뉴스 SK에서 탄소 관련 어쩌고저쩌고 쓰레기 뭐 이런 쪽 얘기했을 때 에코바이오가 있다 하는데 오늘도 좀 올라주네요. 근데 지금 올랐다고 해서 추격 매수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일지 다시 박스권을 만들지를 확인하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탄소 관련주는 탄소 배출권 문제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에코바이오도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등락률 쭉 보셨고요. 네, 테마 동향을 이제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테마 동향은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기계 modular 주택, 윤 대통령 대규모 우크라이나 공작 개발 원조 프로그램 발표 소식의 상승, 우크라이나 재건 SY, 서현탄메탈, HD, 현대건설, 뭐 희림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뭔지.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기계 modular 주택하고 네옴시티하고는 항상 엮입니다. 엮이니까 그 점 항상 인지하시고 좀 추적해 나가셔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언제 이게 만약에 시세를 분출한 후 이게 만약에 전쟁이 끝난다는 얘기가 들리고 그때 시세 분출하고 전쟁이 끝났을 때 과연 정말 이게 우리나라가 거기에 가서 공사를 할지 그 점은 가봐야 합니다. 이게 선반영과 재료 소멸이라는 주식은 아주 두 개의 마법 같은 단어가 있습니다. 그 점 조심하시고요. 오늘 로봇 관련주입니다. 두산 로보틱스 기업 공개, IPO 기대감 등의 상승, SP시스템즈, TPC 글로벌, 스맥, 뉴로메카 등. 예, 제가 말씀드리는 RS 오토메이션은 잘 가고 있죠. 예, 저는 예, 못 샀죠. 예, <laughs> 안타깝습니다. 계속 이번 달은 왠지 손실로 마감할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요. 그 다음에 조선 기자재, H, 여기 보시면 지금 일단 삼성중공업은 빠졌습니다. 이게 삼성중공업은 빠졌는데 LNG 운반선 같은 경우도 삼성중공업도 잘하니까요. 일단 빠졌다고 해서 빼먹지 마시고 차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리모델링 인테리어 B2C 건자재 업체 실적 개선 기대감 등의 일부 관련주 상승. 제가 볼 때는 이게 그냥 일부 관련주가 뭐 여기 희림이 있네요. 희림, 이게 상승이 되었다는 거는 그냥 제가 볼 때는 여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같이 따라간 것 같아요. 그닥 그렇게 크게 시세 분출을 하지 않았습니다. 리모델링 관련주가요.
2차전지 등 리튬 가격 급락세 및 글로벌 전기차 보조금 축소 영향 등의 하락. 하락이라고는 하지만 2차전지는 어느 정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오면은 다시 봐야 돼요. 어차피 내연기관 차가 정말로 다 사라진다면은 어쩔 수 없이 신차는 2차전지, 수소차나 전기차나 2차전지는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뉴스라는 단어 하락에 흔들리지 마시고 계속 추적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손해보험, 상반기 자동차보험 흑자 기조 및 손해율 선방 등의 상승. 손해보험 쪽으로 접근하실 것 같으면 배당이 있는 쪽으로 접근하세요. 배당을 주는 쪽, 그리고 저점인 쪽, 그런 쪽으로 보시면은 그래도 좀 장기간 이게 개인적으로 만약에 제가 개인적으로 매수를 했다, 그런데 물렸다 싶으면은 분할로 계속 사가겠다, 그 대신 난 배당을 받겠다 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손해보험 관련주나 은행 관련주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셔야 되고요. 제약바이오 관련주, 세계 폐암학회 기대감 및 의료 AI의 산업성장 기대감 지속 등의 상승. 이 같은 소식에 한올바이오, 파마, 유한양행, CMG제약도 차트가 오늘 좋더라고요. 시세 분출했으니까요. 이게 밑으로 내려오면 스윙 가능한 종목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압타사이언스, 발음이 안 좋네요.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알테오젠, 종근당, 퀸타매트릭스, 레고캠바이오, 랩지노믹스, 제약바이오 관련주가 상승. 개인적으로는 아까 차바이오였나요? 차바이오텍이었나요? 차바이오텍하고 알테오젠, CMG제약 이런 정도면은 나쁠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 대신 가급적 떨어지는 음봉 사이에서 다시 도지형이나 음봉을 좀 잡아먹는 봉이 나왔을 때 그때 접근하세요. 그게 맞는 겁니다. 그래야 손절 라인이 짧습니다. 세계 폐암학회 관련해서는 아까 이따 특징주에서 좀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AI 챗봇, 챗GPT 등 지능형 인공지능 AI는 계속 보셔야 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내달, 다음 달 메타 초거대 AI 라마3 개발 기대감 등이 상승하지만 뉴스 전해드렸죠. 다음 달 KT 마음 AI 출시한다니까요. 그에 관련해서 또 대장은 폴라리스 오피스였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가 또 위에서 고가놀이처럼 이게 옆으로 횡보 박스를 칠 것 같이 보이긴 하는데 그 점 주의하셔가지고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아까 말한 거죠. 방위 산업 전쟁 및 테러, 윤 인도 총리와 방산공급망 협력 확대 논의 소식 등의 상승. 이 같은 소식에 S&T 다이내믹, 에스코넥, 쎄트렉아이, 켄코 아이로스페이스. 쎄트렉아이하고 AP위성 같은 경우는 위성 전문, 항공 전문이죠. 쎄트렉아이나 또 하나 더 있는데 아우 제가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점 이쪽은 위성 관련주니까 좀 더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너무 고점에서는 사지 마시고 차트 분석 확실히 하고 재무 보시고 접근하십시오.
예, 특징주죠. 특징주는 제가 이따가 다시 정리해서 블로그에 오늘 상한가나 좀 많이 올라간 종목은 다시 블로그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특징주 드림 CIS 임상성공 여부 예측, 의료 AI 시장 진출 기대감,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죠. 의료 AI로 분류됐다. 센서뷰 국내 최다 종합 반도체 기업의 RF 케이블 조립체 공급 소식의 강세. 재무는 안 좋습니다. 이노시뮬레이션 올해 영업이익 흑자 전환 등의 급등. 올해 영업이익에 급등했습니다. 예, 근데 하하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에코바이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과 바이오가스 전환 기술 개발 성공 소식의 급등. 아까 폐암 관련이었죠. 여기 테마 동향 보시면은 어디 있죠? 제약바이오 세계 폐암학회 기대감 및 의료 AI 산업 성장 기대감 지속 등의 상승. 여기는 나와 있지가 않죠. 나와 있지 않지만 얼마 전이었습니다. HK 이노엔 오메가3 비율 높인 종합 영양 수액제 수액 관련주죠. 예, 식약처가 소식 등의 상승인데 HK 이노엔하고 동아ST 비소세포암 치료제 개발을 위한 공동연구 업무 협약 체결 소식의 상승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폐암 관련이니까요. 폐암 학회 관련 오늘 올라갔죠. 거기에 아직 동아ST도 고가놀이를 하고 있어요. 일단 박스권 고가놀이를 하고 있으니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이건 개인적으로 저번에 상승 줬을 때 확인한 거니까요. 일단은 차트 추적해서 나가시기 바랍니다. 차바이오텍, 아까 알테오젠하고 차바이오텍 둘 중에 하나 좀 고민 많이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NK 면역치료제 세포 CBT101 완전관해 관찰 소식 등의 급등. 일단은 뭐 면역세포 치료제 관련주니까요. 테마가 치료제 관련주다라고 생각하시고 차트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항상 차트가 너무 고점에 있으면은 안 좋으니까요. 그 점 확인하시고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알테오젠 차트를 보실 건데요. 일단은 시세는 많이 분출을 했습니다. 예전에. 그리고 가격 조정 쭉 내려가서 이게 추세는 일단 돌렸죠. 돌렸습니다. 추세를 여기서 돌렸는데요. 박스권이에요. 박스권. 박스권인데 오늘 좀 추세가 좋았어요. 18%, 욕하는 거 아닙니다. 18% 상승인데 이렇게 좀 이렇게 강한 양봉이 나왔죠. 이렇게 짜잘한 짜잘한 양봉이 아니라 강한 양봉. 그래서 고민했습니다. 이게 바로 뚫어줄 수도 있을 거다라는 생각했는데, 그리고 위에 매물대를 한 번, 두 번, 세 번을 소화하는 과정입니다. 이거는 혹시라도 이렇게 눌러준다면은 손절 라인 짧게 잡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관심 종목에 넣어놓았습니다. 이건.
차바이오텍도 같이 보실 건데요. 이거는 매물대를 한 방에 뚫어버렸어요. 오늘 보시면은 가격 조정 끝내고 추세를 전환시켜 버렸습니다. 너무 강력한 파동이에요. 이거는 너무 강력해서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게 솔직히 눌렀다 갈지 계속 점상 점상 점상으로 갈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잡기가 좀 애매합니다. 여기서 갑자기 밑으로 이렇게 요새 음봉을 여기서 이렇게 떨어뜨릴 때가 있더라고요. 여기인데 상한가인 때도 이렇게 떨어뜨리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밑에 있을 때 잡으면은 기대감이나 아니면은 손절 라인이 작거나 아니면 좀 더 버텨보겠다라는 심리를 가질 수가 있는데 이런 데는 조심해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부용으로 보실 게 있으면은 이노시뮬레이션 흑자전환 뭐 그런 용으로 급등했는데 이 같은 경우는 여기를 뚫어주었습니다. 이게 전고점을 뚫고 22%죠. 종가도 22% 이렇게 상승을 주고 거래량도 이게 700만 주가 터졌네요. 700주? 700만 주. 예, 700만이라고 하는 게 갑자기 헷갈리네요. 예, 700만 주. <laughs> 이게 터졌으니까요. 일단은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일단 돌파하는 자리였고, 보시면 추세를 거래량도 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추세를 돌리고 이 절반이 뛰어넘는 거래량도 터지고, 이게 이렇게 눌렀다 갈지 아니면 바로 또 내일 이렇게 갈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순전히 공부용이니까 매수 매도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책임을 못 집니다. 예, 종목 추천 아니고요. 그 다음에 또 공부용으로 보셔야 할 게 CNR, 욕하는 거 아닙니다. 예, 종목명이 CNR 리서치입니다. 이게 CNR 리서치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 거래량이 쭉쭉 들어와 줬습니다. 근데 오늘 거래량이 모든 거래량을 뛰어넘는, 예, 거의 이쪽이죠. 거의 뛰어넘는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거래량이 들어오고 이 긴 박스권 추세를 벗어났죠. 벗어나고 이 전고점까지는 아직 못 갔는데 이 전고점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이건 스윙 관점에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지받을 수 있고, 보시면 제가 간단하게 저번에 설명해 드렸지만 뭐 볼린저 밴드나 일목균형표 같은 거는 매물대를 표현해 주는 겁니다. 미리 그동안 쌓여있던 매물대 그런 걸 표현해주고, 일목균형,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추세가 돌아갔구나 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은 뭐 일목균형표상도 뚫고 241선도 뚫고, 예, 파란 점선도 뚫고, 이렇게 일단 그리고 박스권을 강하게 좀 뚫어줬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종가 베팅 및 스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재무는 뭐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 솔직히 이것도 감사보고서 제출돼 있는데요. 뭐 이런 완전 잠식도 돼 있었고, 감사보고서를 보시면은 뭐 그나마 뭐 감사보고서는 뭐 상폐를 안 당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뭐 보셔야죠. 충분히 보시고 뭐 손절 잡으시면은 뭐 22% 올라갔으니까 이거 3분할을 하시던, 종가가 12% 정도 올라갔네요. 그러면은 2분할 하시고 뭐 지지라인, 박스권 지지라인까지만 하셔도 2분할 하시면은 이것도 충분히 손절 라인이 2분할 하신다면은 100만원 들어가 같으면 50, 50 두 번 들어가신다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한 4, 5%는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손절 라인이 이런 거는 뭐 공부용으로 충분히 보시면 됩니다. 종목 추천 아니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종목 추천 아니고 공부용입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보실 종목은 바이오스마트입니다. 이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있습니다. 바이오스마트가 이게 화장품도 하고 뭐 의약품도 하고, 이게 보시면은 일단 스마트 카드, 신용카드, IC카드, 카드 하죠. 화장품도 하고 의약품, 다코나졸, 리바탄정, 전문의약품, 일반의약품 다 하고요. 주류도 결제하네요. 단말기. 키오스크인가요? 그러면 도서출판, 진단키트, 충전기, 동제품, 변압기 모든 걸 많이 하는 회사네요. 예, 뭐 많이 하는 회사인데 일단 차트로만 보고 일단은 저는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이거는 정말 공부용입니다. 감사보고서를 보면요. 일단은 뭐 50% 초과도 없고요. 영업 손실도 난 적은 없습니다. 회사가 일단은 잘 돌아간다는 얘기죠. 월급도 잘 나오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예. 근데 보시면은 상승분은 많이 줬습니다. 이때도 2020년 항상 한때 바이오 진단키트 쪽으로 시세를 분출하고 내려오고 계속적인 하락을 돌렸습니다. 일단은 하락을 돌리고 박스권을 유지하는데, 이건 단기적으로만 보시면은 만약에 보신다면은 짧게 짧게 정말 방망이 짧게 휘둘리시면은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 일단 원래대로라고 하면은 여기 이봉에서 들어가셔가지고 눌림을 잡던지 해야 하거든요. 이봉 파란 점선 돌파, 일목균형표 돌파. 그러면 여기서 종가 베팅 갔으면은 여기서만 던져도 한 10%? 이 박스권을 또 근데 돌파해 줬잖아요. 이게 좀 중요한 봉이죠. 근데 윗꼬리가 너무 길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고요. 이거는 좀 추적해 가지고 혹시라도 짧게 방망이 휘두르실 것 같으면은 관심 종목 넣어놓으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종목 추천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개인적인 책임, 매매, 매수, 매도에 관한 손실 책임 못 집니다. 예. 일단 관심 종목 공부용으로 말씀드린 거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고요. 제가 좀 목소리가 좀 왔다 갔다 하는데 마감 시황 같이 시청해 주시느라고 감사합니다. 예, 목소리가 좀 더 좋으면 좋은데요. 이럴 때는 그 성시경 씨가 부럽더라고요. 성시경 씨 목소리, 아, 그 목소리면은 정말 그냥 차라리 주식 차트 설명을 안 하고 노래를 부르겠네요. 예. 아무튼 오늘 9월 11일 마감 시황 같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